이번에 우리 효석은 서울대 갔다.
서울대 의대. 서울대는 그냥 항상 가는 거고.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내가 잘, 내가, 내가 잘못했네.
음, 서울대 항상 가는 거고. 서울대 의대 가는 거야.
아, 내가 잘못했네.
어.
예? 예?
응.
여기 다녀요?
그럼 어디 다닌 줄 알았어? 유튜브도 안 봤구나 너.
네, 안 봤어요. <laughs> 아, 최근 거 볼 시간이 없었어요. 아, 보고 형, 그, 아, 형이란다.
아, 미친 거 아니야?
처음 출연이에요, 유튜브. 제가 고등학교 때 맨날 영상 찍었던 거 알죠? 영상 찍고 대회 나가고.
어, 응.
저는 출연 안 했거든요. 전, 저는 약간 찍고 편집하는 것만, 뮤직비디오 찍고 뭐 학교 홍보 영상까지 찍고 돈 받아야 되는데 음, 쓰고 있대요.
어. 그때 뭐 찍었는데? 음. 아, 계속 쓰고 있어? 어.
어제 밤샜거든요.
뭐 했어? 술 먹었어?
공부했죠. 술 안 먹어요, 요즘.
무슨 공부해?
자격증. 환경기능사 알아요?
환경기능사? 주로 하는 일이 뭐야?
하는 일보다는 대기오염 어떻게 관리해야 되고 수질오염 어떻게 관리해야 되고 폐기물 어떻게 처리해야 되고 그런 반도체 쪽 많이 가죠.
아니, 그러니까 그걸 따면, 음.
저 반도체 쪽 가려고 지금 요즘 절대평가 돼가지고 학점 애들 다 높거든요.
음. 음.
웬만하면 자격증 싸움이 돼버렸어요.
그럼 니네 선배들은 주로 어디로 가?
현대제철 포스코 많이 가요. 근데 요즘 안 뽑는데요.
음.
근데 신입 잘 뽑는 곳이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걸로 가려고요. <laughs> 목표예요. 뭐. 얼른 돈 벌어야죠. 근데 저 바쁜 거 어떻게 알았어요? 또 애들이 말했겠지. 국대형이랑 이현주랑 막 선생님 집에서 술 먹자고.
음.
아주 술을 끊었어요.
얼굴 좀 좋아졌다.
그죠?
어.
그런 술 좀 보더라.
옛날에 완전 썩었었거든.
<laughs> 그때 학생이었는데 <laughs> 무슨.
어, 지난번에 왔을 때 그때는, 어.
아, 그때 그때는 한창 먹을 때죠.
그러니까
담배도 끊었어요. 운동도 끊었어요.
그건 끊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운동을 못 하겠던데? 아침에 일어나서 진짜 뻥 안 치고 이번 학기에 맨날 공부했거든요. 뭐 못 믿겠지. 내가 공부를 한 적이 없으니까.
음, 그렇지.
근데 저도 처음 공부했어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와, 그거 힘든데.
제 친구들이 진짜 다 놀랬어요, 저보고.
놀던 사람이 공부한다. 이건 정말 대단한 거야.
아, 요즘 자격증 공부하는 거 어려워 죽겠어요, 진짜. 어제 문과 나왔잖아요. 화학식 외우고 막 분자량, 몰수 계산하고 있고.
음. 뭐 쉬운, 네가 준비하는 시험이 어렵진 않은 시험이겠지만
네. <laughs>
몇 급 있고 막 몇 급 있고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 단계가 네 개가 있거든요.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기능장 이렇게 있는데, 기능장이 이제 일 등.
기능장이 돼야 되잖아.
걔네들은 이제 못 덤비죠, 아무도.
기능장.
네.
와꾸장은?
구자역이요?
어.
<laughs>
기능장이 더 높아, 와꾸장이 더 높아?
아, 막구장 정도.
와꾸장 더
<laughs> 막구장 대단하네.
아, 대단하지.
네.
쌤, 저희 수요일 날 늦게 끝난대요.
진짜?
네. 네.
웃기지 마.
진짜예요? 카톡 보여줘요?
어, 그러니까.
아, 핸드폰이 없어. 아, 뭐야.
선생님, 준이도 열한 시에 끝난다. 아, 열한 시.
야, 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아니 그러니까 내 말 들어봐.
왜 그래?
그 방송이 열한 시에 끝나는 거고 학교가 세 시
야, 야, 이미 끝났어. <laughs> 이미 끝났어.
학교가 세 시 반에 끝난다고. 아니 진짜 그랬어요 쌤이.
끝났다고 이미.
아, 지금 하지 마요.
이미 끝났어.
그거 왜 말했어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방학식을 열한 시에 한다고요.
아, 잘못 말한 거야? 원래.
알겠어?
T는 일일 때 마삼.
어. 아니 그러니까 최소. <laughs> 아, 왜 쟤한테 힘이 없는 애가 왜 막 집어던져?
아 저는 힘이 없어요.
아니 힘이 없으면 그냥 이렇게 놓든지 해야지.
다 올려버려요.
<laughs> 저는 힘이 없어요.
진짜.
아니 힘이 넘치는 것 같은데? 너 무슨,
이렇게 하면 힘들잖아요.
너 그 주사 무슨 주사야 너?
엉덩이 주사.
아니 그거 그건 아는데
어떻게 알아요?
X가 양수인 거는 맞기는 한데 지금은 T의 범위를 알아야 T에서 끊을 거 아니야. 지금 무슨 말인지 알아?
삼 로그 X.
좀 쉬어. <laughs> 오늘 좀 힘든가 봐. 삼 로그 X 어떻게 돼 범위가?
영보다 크다.
왜 영보다 커?
삼의 제곱은 영보다 크니까.
그렇지, 삼의 거듭제곱이니까. 어? 어? 선생님 삼의
뭐야? <laughs> 제가 말하려고 했는데 쉬라고 해.
말 안 했잖아. <laughs> 아, 쉬라고 해서. <laughs> 잠깐 쉬지 말지 그랬어.
나도 배고프다.
안 할 거야?
뭐라고?
선생님 저도 배고파요.
참쌀 사랑해.
감사합니다.
너 죽을래?
왜? 들켰어?
아니 밑에서 터는 거야 방바닥에다.
이참에 청소하세요.
육십 페이지 지방 로방. 이건 니네가 잘해야 돼, 알았지? 자, 지방 학생들이니까 지방을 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방은 커다랗게 두 가지로 나눈다. 첫 번째 뭐라고?
당진.
<laughs> 당진? 지방을 커다랗게 당진과 뭐로 나누는데? 서산? <laughs> 자, 지수방정식이라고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느껴지죠? 야, 지수에 미지수가 있으니까 아, 지수방정식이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야. 그런데 뭐 구분한다고? 밑이
같다.
다를 때.
같은지 다른지. 자, 밑이 같은 애야 다른 애야?
같은 달아요.
다르네.
딱 봐도 같은 애지, 그지? 뭐야 씨, 다른데 이러면 안 되고. 여기 있는 애는? 아, 다, 아, 가, 다르구나. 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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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뭐야?
헷갈리게 하지 마!
쌤 헷갈리게 하잖아.
니네 헷갈리게 하잖아 지금.
천원 적립.
뭐라고? 천원 적립하라고? 헷갈리게 하지 마. 아, 깜짝 헷갈렸네.
고수답지 않았어요.
<laughs> 여기 삼에 이엑스 더하기 아! 이게 아냐고.
네.
좀 좋게 말하고 있잖아. 그럼 여기서 삼하고 삼하고 뭐하고? 움직이 되고.
약분.
움직이가 약분된다는 소리야.
훔치기.
선생님이 만드셨어요?
그만. 로그 이의 x 플러스.
자, 아는 체 하지 마시고 때까지 조용히 해주세요. 알았죠? 이렇게 로그를 취하면 무슨 현상이 발생하면 깜짝 놀랄 일이 발생하죠. 그럼 여기 있는 로그랑 여기 있는 로그랑 뭐하고?
움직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놔두셔야 돼요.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제가 진짜 여기서 움직여. 미쳤어?
움직여 했지 약분은 안 했어요.
움직여 약혼이야 이제.
진짜 처음 들어.
아, 니네 막 타입으로 가야지 안 되겠다. <laughs> 힘을 너무 쏟아. 네가 봐요.
어, 어디야? 쌤 서른일곱 살이세요?
뭔 소리라는 거야?
삼십칠 년생일 수도 있어. 삼십칠 년생이네.
어떻게 풀어도 괜찮긴 한데 좀 있어 보이려고 이렇게 푸는 거야. 음. 뭔 말인지 알겠어? 응. 선생님 좀 있어 보여 없어 보여? 선생님은? 좀 있어 보이지? 그런 소리 되게 많이 들어. 좀 없어 보였으면 좋겠는데. <laughs> 왜 있어 보이지 사람이? 왜 그런 거야?
중이병 같아.
뭐라고?
중이병.
<laughs> 중이병? 중이병이라는 게 학년 중이 학년을 말하는 거야?
네, 많이 찾아온다고.
그- 그때 많이.
아 진짜?
네.
아,
약간 정체성에.
아 그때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요즘 약간 흔들려 정체성이 좀.
선생님은 중이병이 아니라 갱년기.
갱년기는 갱년기.
와, 슬퍼.
너무했어.
새로 신입생 하나 다시 받아야지 안 되겠다. 시험지 떨어뜨려가지고 남학생 말 걸어가지고 또 아.
네, 저 그런 수작 안 부려요.
아 시험지 내가 뒤에서 봤거든. 근데 놀 수도 있는데 걔 이렇게 툭 떨어뜨려.
저 그런 수작 안 부려요, 쌤.
그래서 집에 갈 때 이제 주, 아까 주워줘서 고마웠어. 주하나, 저런 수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너는?
네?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좋아. <laughs> 굉장히 좋은 수법이야. 크리스마스 이브 날 하지 마.
네.
네, 하지 마요.
네.
왜?
그때 저희 부모님 결혼기념일인데.
아니 <laughs> 우리 학원 수업을 <laughs> 부모님 결혼 결혼 기념일에 맞춰서 쉬어야 돼? <laughs> 어떻게 뭐?
써야죠.
자 그러면 부모님한테 축하 영상 하나. <laughs>
건강하세요.
아 건강하세요. 어.
선생님 결혼 기념일은 언제예요?
야.
아, 진짜.
너무하다.
너무해.
너무하네.
I can see the sky.